구독 꾹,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laughs> 뭐 하는 거야?
아니, 담이 걸려서.
제가 좀 늦게 일어난 사이에 아이를 보고 계셨군요. 띵그리TV 보고 있어? 오수아 주인공인 띵그리TV 재밌어?
응.
수아가 계속 주인공이면 좋겠어?
응.
지금 엄마만 나오잖아 이거. 우리 수아는 수아다, 수아! 수아다. 수아 쟤 누구야? <laughs> 저 애기 누구야?
좋아.
귀여워 쟤?
응.
요술봉 놓고 잠시 놓고 요술봉을 잠시 놓지 않아. 아, 인형도 들어야 돼? 요즘에 아주. 공주님 머리는 묶으실 거예요? 풀으실 거예요?
푸드실 거예요.
잠깐만, 단추 좀 잠그. 공주님의 50분 댄스 수업을 위해서 꾸미는 시간이 50분이요. 공주의 완성.
Into the Unknown 해봐, 수아.
드디어 나
<laughs> 너는 무슨 댄스가 요즘 제일 좋아?
방송이.
아, 전소미? 전소미 노래 뭐지? 아빠 알아?
Fast and Forward.
Fast Forward거든. Fast and Forward 아니거든. Fast Forward를 추시러 가는 수아 공주님 완성. 공주님 리본 묶으셔야죠. 수아, 공주 코트 입었네. 엄마가 사준 코트 이쁘지? 이제 미국 갈 건데 아빠가 그 코트 막 가져가지 말재, 너무 크다고.
너무 커. 자, 미국에 이거 입고 갈까? 알았어.
댄스 턴 한번 보여주세요. 오! 오, 요술봉 흔들어주세요.
마무리까지.
요술봉. 지금 수아를 댄스 학원에 데려다 줬는데 결국 댄스에 들어가면 내가 이걸 들고 다녀야 되는데 왜 이걸 들고 다니냐.
<laughs>
우리는 수아가 댄스를 하는 동안 아침을 좀 먹자. 오늘 내가 빵을 사주도록 할게. 고맙다. 애플보다는 아보카도가 맛있네. 이거 내가 먹어봤거든. 나는 왜 이렇게 소시지빵을 좋아하지?
무슨 영양제야?
예뻐지기 위해 먹고 있어. 아, 빈혈약도 가져왔어야 되는데. 수아 때문에 못 먹었다. 내가 요즘 얼마나 많은 영양제를 먹는지.
빈혈약 먹지, 염소 먹지, 버섯 다리맥 먹지, 콜라겐 먹지, 비타민 먹지, 유산균 먹지, 오메가3 먹지, 비타민 B 먹지, 아연, 마그네슘.
우리 너무 많이 시켰나? 빵은 싸가야겠다, 난. 우리가 소식가들이 먹을 수 있는 양이 아니다. 잘 먹겠습니다.
라클렛 치즈.
사실 되게 빨리 먹어야 돼. 수아 댄스 끝날 때까지. 야, 맛있다. 꿀이 있다.
이게 무슨 스프야? 크림 차우다?
맛있다.
어.
빨리 먹고 있어.
결국 포장을 하고 공주님을 모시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집까지 상당히 먼데 우리 아빠는 걸어간대요.
걸어가는 게 최고 좋아. <laughs> 안 하죠?
이거 봐, 얘는 안 걸은다니까?
택시 잡자.
<laughs> 엄마랑은 엄청 잘 걷는데. 야, 수아가 좋아하는 초콜릿 먹는 시간이네. 이걸 꼭 여기에 담아 먹어야 돼. 산 거야?
아, 여기 조금 더 넣어야지.
아니 이거 없어 여기.
없어. 다 넣은 거야.
다 들었잖아.
아니지 않아.
<laughs> 없어 없어.
<laughs> 수아 이거 담아서 먹어? 어떻게 먹어? 다 먹으면 또 사줄 거야. 수아 이거 너가 좋아하는 색깔 나올 때까지 계속 돌리지 너. 오빠 이거 벌써 다 먹었어.
<laughs> 다 먹었어.
내가 요즘에 수아가 자기가 나온 그 유튜브 보는 걸 엄청 좋아하잖아. 그리고 그거 말고도 지금 유튜브에 관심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약간 걱정을 했었다?
응.
지난달부터 수아 잘 때 책 읽어주잖아.
응.
그게 사실 엄청 후회가 돼가지고 하는 거거든? 수아가 글씨를 엄청 빨리 떼가지고 우리가 둘 다 좀 방심해서 책을 아예 안 읽어줬어. 사실 한두 달 전까지. 나는 얘가 글씨를 아니까 내가 읽어주는 거를 그렇게 좋아할 거라고 생각을 안 했어. 근데 엄청 좋아하는 거지. 글을 읽어도 약간 맥락에 맞게 엄마가 읽어줘야 애가 스토리도 이해하고 그랬던 건데 내가 놓쳤던 것 같아.
수아 엄마 책?
이게 엄마고 이게 수아고 이게 아빠야.
진짜?
수아야.
와, 이거 봐, 이거 엄마, 수아 아빠. 우와. 사람들이 공부를 시키기 위해서 유튜브 같은 걸 다 못 보게 하는지를 엄청 많이 물어보는데 사실 우리는 엄청 많이 보여주잖아. 디지털 세대잖아, 얘네는. 나이미 베런이라는 학자가 있는데 양손잡이 문해력이라고. 그러니까 얘네들의 세대는 디지털이랑 종이책을 어차피 다 보여줘야 한다는 거지.
근데 뭐 지금은 요즘 애들은 태블릿 쓰는 거 너무 익숙하지.
그러니까 얘 막 앞으로 가기 뒤로 가기 막 다 하잖아.
음성 검색도 하는 거.
무조건 나쁘다고 볼 게 아니라 이제 두 가지를 다 보여주라는 얘기가 있어서 나는 요즘에 그거의 조화를 추구하는 게 약간 목표인 거지.
수아야, 엄마가 책 읽어주는 게 좋아? 유튜브가 좋아?
유튜브.
평일에는 아예 안 읽어주니까 평일에 하루 종일 디지털 콘텐츠를 보고 주말에만 책을 읽는 거지.
그럼 습관이 되기 힘들지.
그래가지고 약간 내가 고민하다가 요즘에 발견한 게 있어.
와,
이게 광고는 맞아. 광고는 맞는데 내가 진짜 마음에 들어서 선택해가지고 진짜 잘 쓰고 있는 거.
볼 때마다 잘한다 이름나라.
아이들나라라고 실제로 종이책을 몇천 권을 여기서 볼 수가 있는 거야.
오, 이북이네, 이북.
이북인데 진짜 종이책처럼 생겼어. 이거 막 자기가 본다고 뺏어가.
와, 벌써 보고 싶어가지고.
<laughs> 아니야 진짜.
야, 재밌어?
수아가 이거를 진짜 좋아해.
어?
이거를 진짜 좋아해서 내가 아이패드에서 유튜브 앱을 지워버렸어.
이것만 냅뒀어. 내가 여기에 수아 나이를 입력을 했다? 5세 이렇게 해놨잖아? 그러면 5살이 볼 수 있는 책들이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게 전집들이 되게 많거든?
어.
근데 이 전집을 하나하나 사려면 진짜 비싸. 내가 사실 자연관찰 전집을 너무 사고 싶었는데 너무 비싸서 안 샀거든?
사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아,
서점 주인인데. 근데 이게 진짜 좋은 게 독서로 들어가잖아? 여기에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책을 읽을 수가 있고 학습을 하잖아?
음,
그러면 영어 학습을 할 수가 있어.
음. 하나 듣고 가자.
한글용사 아이야로 한글 뗐잖아.
어, 이거 다 있네?
한글용사 아이야가 있어.
오,
무슨 영어책 같은 건 사실 내가 몰라서 못 사거든?
야,
5살용 영어책들이 이렇게 있어. 이걸 다 그냥 볼 수가 있는 거야.
오, 진짜 영어, 오,
책을 진짜 보는 것처럼 나오는다?
Run Run, written by Alex Lane, based on
진짜 좋지?
그래픽 진짜 좋다.
이게 내가 영어 발음이 안 좋아서 못 읽어주잖아.
illustrations created by.
오,
이것만 그냥 앱을 설치만 해두면 얘가 알아서 보는 거야.
어, 지가 알아서 이렇게 클릭하네. 이렇게.
이렇게 리딩 북에 들어가면 막 그런 몇 살짜리가 볼 수 있는 책인지도 나오고, 봐? 이게 단어를 알려줘. 아이의 용어로 말해줘, 이게.
엄마, 용기가 뭐야?
그러면 용기란 겁을 먹지 않고 어려운 일에도 끝까지 노력하는 특별한 힘이에요.
지금 이렇게 시작.
자, 이제 시작한다.
한 마리씩 차례차례 들어오세요.
수아는 약간 성격이 급해가지고 내가 빠른 속도로 해주거든.
음,
딱 100마리까지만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맨
수아애가 이해할 수
오,
먼저 온 고슴도치부터
있는 속도에 맞춰서 해주면 돼.
어.
1, 2, 3, 4,
이게 읽는 게 표시가 되네, 그지?
응.
5, 6, 23, 24, 25,
수아도 23, 24 이거 읽을 줄 알잖아.
집중했어.
28, 29, 30.
그치? 이렇게 하나하나 짚어서 읽어주거든?
음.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나도 나름 잘 읽는데 얘도 되게 잘 읽어.
지금까지 모두 60마리가 들어갔어요.
소야,
감자는 10개씩
진짜 좋아해.
엄마가 잘 읽어줘?
4상자, 모두 40개.
우리 아이패드가 잘 읽어줘?
오늘의 요리는 카레입니다.
아이패드.
재료를 먹기 좋게 잘라서 냄, 흑.
야, 나 아나운서거든? 동화책 녹음도 했거든? 근데 나는 이게 좋은 게 그냥 완전히 영상 컨텐츠면 얘가 또 영상만 보려고 해.
음.
근데 이거는 책이랑 너무 똑같이 생겼어. 우리가 책을 다 읽었지?
이런 거 아니야?
잘 읽었는지 문제를 풀 수가 있는 거야.
아,
즐거운 독후 활동 함께 해볼까요? 그랬어. 맞출 수 있어? 잘 봐. 몇 마리까지 들어올 수 있어, 수아?
아까 무슨 식당이었지?
마리까지만 들어오실 수
100마리.
눌러봐.
있습니다.
어, 눌러봐. 100 눌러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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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우와, 맞췄다!
맞췄다.
맞췄다! 두 번째 문제!
맞췄다.
그림 속 동물은 몇 마리인가요?
그림 속 동물이 몇 마리야?
맨 먼저 온 고슴도치부터
그림 속 동물? 그림을 잘 봐봐. 하나, 둘.
4마리.
아, 맞췄다!
와, 하이파이브.
천재! 책을 잘 읽었나 봐.
아, 이것도 좋다.
감자가
그지?
음,
왜냐면 얘가 집중력이 없잖아.
10개씩 4상자에 담겨 있으면
음.
<laughs> 감자가 10개씩 4상자에 담겨있대. 그럼 몇 개? 이거 너무 어려운데? 맞췄어. 어떻게 맞췄지?
오늘 백식당에 온 손님은 모두 100명이에요.
소연이 100명이 맞아 틀려. 맞아 틀려. 아니야, 아니야. 성질이 급해.
맞았어?
<laughs>
어떡해. 내가 틀렸어.
애가 더 정확히 맞췄어.
내가 틀렸어. 수아가 맞았어.
잘했다.
수아가 맞았어. 미안해, 너.
10개
나는 평소에 애기 교육을 많이 신경을 못 쓴 엄마로서 요즘 되게 신세계를 많이 느껴.
잘 듣고 맞으면 틀리면 X.
그러니까 내가 없을 때도 독서 같은 거를 좀 할 수 있는 분위기를 형성해 줄 수 있어서 너무 좋아.
아니, 그러니까 디지털 기기가 무조건 나쁜 건 아니지. 앱으로 이상한 데만 안 들어가면 좋은 거지.
잘 듣고
이제 수아의 아이패드에는 유튜브가 없다.
야, 근데 자기 모순 아니야?
백식당에
지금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거야.
<laughs> 유튜버인데 <laughs> 어쩔 수 없어.
어이가 없네. 진짜 대단하다.
수아가 한 달에 먹는 초콜릿 값도 안 돼.
시대가 진짜 좋아졌다.
잘 듣고 빈칸에
그치?
응.
앞으로 지금 이제 만 4살이잖아?
응.
남은 1년간은 진짜 책을 많이 읽어주려고.
응.
백식당
왠지 알아? 책을 읽어주고 나서 얘가 말이 되게 늘었어. 수아 이제부터 책 재밌게 읽자.
빈칸에 알맞은 숫자를
화이팅! 화이팅!
눈 저쪽으로 가 있네.
<laughs> 눈이 여기로 가 있어.
을 요리는 무엇인가요?
자, 이제 밥을 먹읍시다.
어, 가자미 구이.
이건 뭐예요? 똑같은 것만 먹지만 이렇게 새로운 생선도 추가가 됐어.
가자미.
그래도 먹을 수 있는 게 많이 늘어났다. 요즘 우리 수아가 밥을 얼마나 잘 먹는데요.
스스로 먹을 수 있지?
그죠? 스스로 먹죠. 우리 수아 발라졌죠. 이거 봐. 이거 잡을 수 있나 보자. 노래 공연 한번 하고.
아, 기도라니까.
아, 기도?
응.
아, 기도하는 거야? 아, 유치원에서 밥 먹을 때 이거 해? 잘했어요. 수아가 종교가 있는 유치원을 다녀가지고. 아, 이제 얼마나 잘 먹는지 보여줄 거예요. 숟가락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이모들이 얼마나 수아가 밥 잘 먹는지 보면 깜짝 놀랄걸요. 스스로 먹는 모습, 스스로 숟갈 잡고, 숟갈 잡고. 아니, 숟갈을 스스로 잡아야지, 숟갈을. <laughs> 스스로 먹는 거 보여주려고 했는데 이렇게 한 입을 먹이기가 힘듭니다. 자, 아니 이거 네가 샷으로 잡고 보여줘, 보여줘. 이거 다 흘려, 다 흘려. 사실 책이 중요한 게 아니야, 수아야. 밥을 잘 먹어야 돼, 사람은. 수아가 책을 잘 읽어서 좋다, 글씨를 빨리 알아서 이제 부럽다, 뭐 이런 말씀을 사실 되게 많이 하시는데, 저희의 입장은 밥 스스로 먹는 애기가 제일 부럽고 글자 빨리 읽는 것보다 <laughs> 더 좋지 않나. 아이마다 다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존중해야죠. 수아, 이거 스스로 먹어보세요. 이게 스스로 먹는 건가? 다 떠가지고 <laughs> 주는데? 저희는 여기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꾹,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안녕.